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시킬 차량, 차량은 정말 에스유브이 시장이 점점 넓어지는 이 시점에 정말 비엠더블유가 진짜 작정하고 좀 작은 정말 컴팩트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을 한 대 만들었는데요. 그 차량 바로 이 앞에 있는 엑스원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주려고 갖고 나왔습니다. 제가 갖고 나온 이 엑스원 차량은요, 이천십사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오만 오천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 무사고 차량의 이 점 영 디젤 엔진 xDrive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저랑 같이 이제 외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일단 먼저 이 일 세대 차량이에요. 어, 생긴 지 많이 안 됐습니다. 그렇게 역사는 길진 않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삼 시리즈 왜건 그 플랫폼을 사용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그, 그래가지고 좀 더 컴팩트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크로스오버 같지만 그래도 에스유브이 모델에 포함되는 그런 세그먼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특이한 세그먼트고요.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에서는 엑스원이라고 하면은 벤츠에서는 이제 지엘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경쟁 모델인데 휠 상태는 뭐 기스는 거의 안 보이네요. 앞뒤 전체로 봤을 때 어, 휠 상태는 상당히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는, 예, 타이어는 제 생각에 봤을 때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아 있는 상태예요. 제 생각에 이 차를 구매한다 하시면은 조금 쓰시다가 교체를 하는 걸 권장드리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오시면은 일단 먼저 바로 여기 앞에 xDrive 이십 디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xDrive 사륜 구동, 사륜 구동 차량이고요. 거기에 이 점 영 디젤 엔진을 탑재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또 에스유브이 차량이다 보니까 또 루프 레일이 들어갔습니다. 예, 여기서 뭔가 크로스오버라는 차량이 아니다 라는 걸 한 번 더 명시해주는 그런 옵션이 아닐까 싶습니다. 거기에 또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위에 들어가 있는데 그거는 이따 실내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어, 뒤로 넘어오시면은 일단 먼저 라인 같은 경우는 되게 크로스오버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예, 저도 예전에 크로스오버 차를 한번 물어, 몰아봤는데, 크로스오버 뭐 해치백 차량을 몰아봤는데 이 차량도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에스유브이가 에스유브이 차량에서 좀 생각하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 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는 여기서 열 수 있는, 제가 지금 시동을 안 걸어서 안 열었는데 여기 키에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이 있어서 열면은 트렁크 공간, 일단 먼저 트렁크 공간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그렇게 넓진 않아요. 당연히 이게 이 차량이 소형 에스유브이, 그 다음에 삼 시리즈 외관 플랫폼을 사용하다 보니까 어 뭐 실내 공간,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도 그렇게 웅장하다라는 생각은 안 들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공간은 빠졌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차량 같은 경우 육 대 사 폴딩이 아니라 사 대 이 대 사 폴딩이 가능해요. 그래서 만약에 뭐 스키를 실어야 된다면 여기 중간에 있는 거를 어, 폴딩한 다음에 실어도 되고, 그 다음에 큰 짐을 실을 거면은 다 이제 접은 다음에 실으면 활용, 활용, 활용도는 훨씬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또 이 커버까지 있어서 좀 더, 어, 그 운전석, 운전석이랑 뭐 실내랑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을 좀 분할할 수 있는 느낌까지 줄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이렇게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봤고요. 문콕 하나 안 보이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은색 색상이잖아요. 관리하기도 정말 편한 색상이기 때문에 음, 만약에 구매하신다면은 어, 관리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는 차량이 아닐까 싶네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관 한번 살펴봤고요. 바로 들어가서 인테리어의 옵션 살펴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 들어와서 엔진 한번 걸어봤는데요. 어, 일단 먼저 실내에서 느껴지는 진동 소음은, 진동 같은 경우는 조금 미세하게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소음 같은 경우는 디젤 엔진에서 느껴지는 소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인테리어 보시면은 우드 그레인도 적절하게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그냥 디자인 봤을 때 조금 어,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간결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소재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고급 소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예, 조금 느낌이 좀, 어, 에스유브이에서 느껴질 만한 그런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옵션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일단 먼저 핸들에 열선 들어가 있어요. 열선 버튼은 이쪽으로 빠져 있고요. 바로 뜨거워지네요. 제가 찍힌 지 별로 안 되는데 어, 따, 따끈따끈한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에 핸들 보시면은 음성인식 기능, 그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 그 다음에 볼륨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씨디 뺄 수 있는 버튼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이랑, 그 다음에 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까지도 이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보시면 핸들은 무난해요. 그렇게 막 여러 가지로 들어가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쓰리포크 핸들이 들어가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은 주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이제 헤드, 헤드램프, 예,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 같은 경우는 그냥 전체적으로 깔끔한 그냥, 예, 깔끔한 비엠더블유 계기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또 위에 보시면 이 파노라마 선루프, 상당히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달려 있습니다. 워낙에 차체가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이 차량에 딱 맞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닐까 싶어요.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 일단 먼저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어요. 근데 하이패스는 안타깝게도 안 달려 있는데 그거는 제 생각에 어, 한 개 싸제로 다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하이패스 같은 경우는 투 채널로 지금 앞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아, 블랙박스죠. 죄송합니다. 블랙박스는 예, 앞뒤 투 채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시면은 뭐 floating 디스플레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 가지고 정말 간결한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이드라이브가 들어가 가지고 여기 이 조거로 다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비엠더블유에서 매일 사, 뭐 어느 모델이나 사용하는 이 아이드라이브 조거가 들어가 있어서 사용하는 데는 정말 편리하게, 어, 편리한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로 넘어오시면 이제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도 지금 삼 단, 운전석 조수석 다 삼 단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씨디 플레이어, 어, 빠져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에스유브이 차량이다 보니까 에스유브이에 맞게, 어, downhill assist brake까지도 있고 traction control, parking assist까지도 있고 그 다음에 에코 프로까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연비를, 연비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에코 프로라는 버튼까지도 만들어 놨어요. 그 다음에 오토 홀드 버튼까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어 노브 같은 경우는 뭐 기존에 뭐 비엠더블유가 사, 사용하는 전동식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고, 근데 요 차량 좀 특이한 게 여기에 컵 홀더가 한 개를 빼놨어요. 조수석 이제 탑승하는 분을 위해서 이렇게 여기가 공간이 비좁다 보니까 한 개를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한 개 빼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어, 깔끔한 것 같아요. 좀 더 세련된 느낌도 줄고요. 음, 그래서 두 개 컵 홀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그 다음에 여기 수납 공간 조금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옵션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드렸고요. 바로 뒷자리 한번 앉아볼게요. 예, 이렇게 뒷자리에 앉아봤는데요. 일단 먼저 뒷자리에서 느껴지는 이 공간 활용도는, 어, 나쁘진 않습니다. 에스유브이라 그런지 그래도 정말 머리 공간, 그 다음에 무릎 공간도 잘 뺀 것 같아요. 아무래도 C필러를 좀 이렇게 떨어뜨린 게 아니라 좀, 어, 해치백처럼 이렇게 크로스오버처럼 잘 만들어서 그런지, 어, 뒷공간 활용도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이 시트감이, 포지션은 괜찮은데 시트감이 좀 딱딱하다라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 좀 스포티, 스포티한 느낌이 들 정도로, 예, 딱딱한, 어, 그 시트 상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까지 한번 설명드렸고요. 바로 나가서 총평해 드릴게요. 예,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비엠더블유 엑스원 차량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요. 이천십사 년식 모델에 주행거리 오만 오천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이천 씨씨 디젤 xDrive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나가시기 전에 여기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